홍준표 대표가 이제 당원들한테 너무 화가 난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내가 이 당에서 이십육 년을 했는데 어떻게 넉 달만, 넉 달 된 윤석열한테 이럴 수 있어 막 이, 이러시잖아요. 그, 그거 이해가 가죠. 그 논리는 그러니까 그 전지적 홍준표 시점으로 하면 이해가 되는 거야. 그렇지만 당원들 입장에서 보세요. 당원들 입장에서 여러분 우리가 찍기를 할 때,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가 이제 답이다 아니다 라는 건 딴 사람들이 몰라. 그건 맞아. 어떻게 넉 달 보고 이게 답인지 알겠어요. 그런데 홍준표는 답이 아니다라는 걸 아는 거야. 찍을 땐 그러니까 미지의 영역을 찍지 답이 아닌 걸 찍질 않는다고. 너무나 고마워. 그러니까 이준석이 답이라서 찍은 게 아니고 이, 이 윤정, 윤석열이 정답이라고 확신이 서가지고 당원들이 밀어주는 게 아니야. 일단 미지의 새로운 있는 영역이니까 그래도 이거는 정답일 가능성이라도 좀 있지 않을까라고 한번 해보는 거야. 그러고 나서 이준석은 얘 이것밖에 안 되는 거야. 에이 옛날 인간이랑 다를 게 없냐고. 이준석은 이제 오답에 편입된 거죠. 지금 이준석 당대표 된 다음에 오답, 이준석은 오답에 편입됐어. 당원들과 지지자들 사이에. 내가 봤을 땐 그래. 옥수님 감사. 그런데 일단은 황교안, 오답 노트야. 오답 노트, 황교안 등록, 나경원 등록, 홍준표 등록. 야, 오, 홍준표가 오답이 아닐 수도 있지 않냐? 한번 다시 검토해보자. 어, 그래? 홍준표는 역시 오답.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옥수님 감사합니다. 이거 막 억울하고 당원들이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막 이러고 윤석열 우리를 파괴한 거 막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그럼 어떡해? 그럼 어떡해? 중진 중에서 누군가가 그러니까 정답이네라고 보여주는 사람이 있었거나 그럼 누가, 그리고 여기서 우, 우파들이 이 꼴이 난 이유, 좌파들이 될성, 우파의 될성 부른 나무를 좌파들이 공격하면 우파들은 지켜줘? 아니지. 윤희숙 작살나는 거 지켜보고 안녕. 그리고 나중에 야 우리가 요번에 어떻게 하지? 윤희숙을 다시 컴백시킬까? 그런 머리가 나중에 돌아가긴 하나? <laughs> 한 번 버리면 영원히 버리는 거 아니야? 우파는? 음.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사람을 키우, 사람을 키우지 않고 서로가 서로를 갉아먹으면 오답노트에 스스로들이 편입된 거 아닙니까? 중진들이. 그리고 오늘 난 진짜 기가 막힌 게 정치평론가 추천해달라니까 오늘 홍준표 대표가 누구 추천했는 줄 아세요? 정치평론가 추천하라니까 장성철 딱 이렇게 쓰셨잖아. 와.
요번에 네거티브의 끝판왕을 한번 보여주셨던 장성철 평론가 아닙니까? 어, 내가 그 엑스파일을 봤는데 막 이러면서. 그러면 장성철, 홍준표, 와, 지금 와서 보면은 내가 딱 보면서 아이고 홍준표는 역시 오답 노트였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어, 좀 그거 심, 장성철 거기다 이렇게 쓰는 건 좀 심하다는 생각 안 드나? 그러니까요. 절레절레야. 그러니까 오늘 이제 험한 얘기가 나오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그런 식의, 그러니까 홍준표 대표는 홍준표 대표가 왜 노다, 오답 노트에 편입되어 있는 사람인지를 요 며칠 사이에 증명을 해주시고 있지. 에이구.